머리는 또 어떻게 던져야 좋을지 이건 어떠니 또 저건 어떠니 고민 고민하지 마 Girl. 오늘은 또 어떤 말을 해야 하는지 어떻게 내 마음을 전해야 좋을지 이건 어떠니 또 저건 어떠니 고민 고민하지 마 Girl, girl. Hey you go girl. Da-da-da-da-da-da girl, girl. Hey you go girl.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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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rl. 이제부터 솔직하게 이제부터 당당하게 너의 맘을 보여줘. 바로 이 순간 지금 이 순간 tonight. 여보세요?
민아야, 어디야?
어, 나 인기가요.
어? 인기가요에서 뭐해?
나 인기가요 엠씨잖아.
예.
민아 씨 환영합니다.
아, 축하합니다, 민아 씨.
엠씨 축하드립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 민아 씨 정식으로 인기가요 인사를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팔월 첫째 주 생방송 SBS
인기가요.
Inkigayo.
인기가요.
오늘이 인기가요 새 엠씨 민아 씨의 파이팅 넘치는 무대로 인기가요 문을 열어봤습니다.
아.
네, 민아 씨 인기가요 엠씨가 된 소감이 어떠세요?
네, 너무나도 바래왔던 자리이기 때문에
오,
네.
그만큼 더 노력하고 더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많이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다 같이 열심히 해보자고요. 자, 그러면 팔월 첫째 주 일 위 후보 세 팀을 소개하겠습니다.
파이팅!
네.
자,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 번 인피니트, 이 번 비스트, 삼 번 투애니원입니다.
자, 인피니트 인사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일 번 인피니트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이 번 비스트입니다.
네, 삼 번은 투애니원입니다. 투표 많이 해주세요.
네, 팔월 첫째 주 일 위 선정을 위해 투표를 해주세요.
무료 방송 참여 앱을 통한 사전투표에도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네.
네, 오늘 인기가요 정말 정말 special 컴백 스테이지 엑소
브이아이엑스엑스 빅스
관심 집중, 강승윤의 데뷔 무대 등.
뜨거운 여름.
시원한 무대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최고의 비주얼 돌 엠파이어부터 만나볼까요? Music start.
스타트!
바닥까지 마친 내 심장 마지막 눈물도 짓밟았어. 큰 동과 놀아나던 그 속에 안전장치였을 뿐 날 갖고 놀았어 너. 이맘 다칠 준비됐니? 이제 와서 친구라도 안 되겠냐고. 다시 나를 갈아타려는 네 목적일 뿐. 어서 말해봐, 어서 말해봐. 너랑 친구 못해.
이제까지 나를 따르르 태엽의 장난감으로 여겼어. 그 어떤 용서도 허락할 수 없어. 이제 너랑 친구 못해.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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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내가 존재하는 이유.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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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너랑 친구 못해. 아니면 못 갈 거란 자신감은 죄야. 내 뱉는 말끝마다 역겨움의 스파라. 난 이런 다 그렇지 상관없지. 네 속에 발톱 있니 네 목적까지. 날 갖고 놀았었나. 니만 다칠 준비됐니? 이제 와서 친구라도 안 되겠냐고. 다시 나로 갈아타려는 네 목적일 뿐.
용서할 수 있게 yeah.
어서 말해봐, 어서 말해봐. 너랑 친구 못해. 이제까지 나를 따르르 태엽의 장난감으로 여겼어. 그 어떤 용서도 허락할 수 없어. 이제 너랑 친구 못해. Oh. Let's go on the beat. Hey, hey, hey.
Get your water mind.
Let's go on the beat.
Let me tell you about, let me tell you about, about. Break it down.
Break it down.
Okay, let me tell you something.
너랑 친구 못해. 이제까지 나를 따르르 태엽의 장난감으로 여겼어. 그 어떤 용서도 허락할 수 없어. 이제 너랑 친구 못해.